전국 핫한 맛집 찾아다니는 MongMong이에요. 오늘은 속초 맛집 엄지네포장마차 소개해드릴게요. 원래 강릉에서 꼬막 비빔밥으로 유명한 식당인데 그 분점이 속초에도 있어서 제가 또 줄 서서 다녀왔습니다. 위치는 속초 청초호 바로 앞이에요. 갯배 선착장 옆에 있습니다. 강릉에 있는 본점이 두세 시간씩 줄 서는 것으로 유명한 식당인데요. 속초 엄지네 포장마차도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줄을 섰습니다. 역시나 유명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. 저는 주말에 가서 15분 정도 줄을 서고 매장에 들어갔습니다. 매장은 하얀색 분위기로 상당히 깔끔했어요. 강릉과 똑같이 꼬막 비빔밥이 최고 인기 메뉴이고요. 여기가 포장마차인 만큼 이것저것 술 마시기 좋은 해산물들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유명한 건 육사시미여서 그것까지 주문을 해보았습니다. 주종은 소맥으로 갈게요. 속초 여행 와서 와이프랑 한잔 하는 날입니다. 차는 호텔에 두고 왔어요. 주문하니까 기본 찬이 나오는데 종류가 꽤나 많아서 테이블 꽉 차더라고요. 그리고 준비가 편한 육사시미가 먼저 나왔습니다. 와, 넓게 펴진 비주얼이 너무 고왔는데 일단 기본 찬들 종류부터 살펴보고 갈게요. 제가 강릉에서도 엄지네포장마차 본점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긴 웨이팅을 이기지 못해 포장해 먹었어요. 그래서 기본찬은 오늘 처음 봅니다. 정말 잠깐 기본찬 보고 있었는데 바로 오늘 속초 맛집의 주인공인 꼬막 비빔밥이 테이블로 제공이 되었습니다. 가격은 35,000원이에요. 이 메뉴는 반쪽은 꼬막 비빔밥, 나머지 반쪽은 꼬막 무침으로 되어 있고 요즘은 흔하게 접하지만 엄지네 포장마차에서 개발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육사시미는 개발한 건 아닐 거고 함께 곁들이는 메뉴로 유명합니다. 술 없이는 먹을 수 없는 메뉴들이에요. 여기는 엄지네 포장마차잖아요. 이게 100% 국내산 꼬막들인데요. 크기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은데 탱글탱글하고 씹는 식감이 좋아요. 가끔 가다가 이거 먹다가 돌 씹었다는 사람들도 봤는데 다행히 저희 음식에서는 안 나왔습니다. 고추 양념으로 살짝 매콤합니다. 많이 맵진 않아요. 저 솔직히 강릉에서 먹은 것보다 속초 엄지네 포장마차가 더 맛있었어요. 역시나 포장보다는 매장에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많이 맵지 않고 간도 딱 적당한데요. 그러니까 딱 적당한 맛의 수준을 유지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살짝 매콤해서 술 안주로도 좋고 밥이 주는 포만감으로 식사로도 좋습니다. 꼬막과 밥 따로 드셔도 되고 함께 드셔도 되고 그냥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. 양도 꽤 많아서 이거 한 접시만 주문하고 드시는 커플도 많이 있었어요. 내어주신 기본찬을 이용하여 다채로운 맛을 또 내어봅니다. 꼬막 비빔밥이 식사의 포지셔닝이 조금 더 크다면 육사시미는 완전히 술안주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. 널찍한 비주얼이 전형적인 육사시미예요. 쌈장은 두 종류를 주셨고 거기에 배, 무순, 마늘 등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육사시미도 아주 찰지고 신선한데요. 그렇다고 대구식 뭉티기까지는 아니에요. 그냥 서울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육사시미입니다.
신선하고 쫄깃쫄깃하고 맛도 좋은데 그래도 특별하지는 않아요. 굳이 꼭 주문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엄지네 포장마차에 왔으면은 무조건 꼬막 비빔밥은 주문하고요. 뭔가 더 푸짐하게 먹고 싶다면 그때 육사시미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이게 양은 상당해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먹어보니까 행복하더라고요. 육사시미로 버거를 만들어서 먹기까지 했습니다. 입안에 신선한 육사시미가 한가득 들어오니 제가 정말 잘 사는 것 같은 행복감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. 포장마차지만 아이용 식기류도 챙겨주셨고 기본찬에 아이가 좋아하는 메뉴가 많아 함께 잘 먹었습니다. 가족 단위 손님에게도 참 좋아요. 기본찬은 말씀드리면 리필도 해주세요. 저희도 메추리알 더 받았습니다. 어느 정도 먹다 보면 보통은 꼬막무침이 남을 거예요. 이거 그냥 드셔도 괜찮지만 밥 하나 주문해서 비벼주면 다시 꼬막 비빔밥을 생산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알뜰살뜰하게 먹어줘야죠. 이게 속초니까 10분 줄 서고 들어온 거지 강릉이었으면 기본 2시간 줄 서야 먹을 수 있거든요. 매장에서 먹으니까 확실히 포장으로 먹는 것보다 만족스럽습니다. 속초 여행 오셨을 때 일정에 한번 넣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가족끼리 짠! 당연히 아이는 물입니다. 적당히 먹고 숙소로 돌아갔어요. 숙소에서는 또 중앙시장에서 사온 먹거리로 2차 해야 하니까요. 강릉의 엄지네 포장마차는 정말 유명하잖아요. 많은 분들이 속초에도 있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 덕에 짧은 웨이팅으로 접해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여기도 똑같이 맛있는 꼬막 비빔밥을 만날 수 있어요. 강릉보다 쉽게 먹을 수 있으니 속초 오시면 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. 이상으로 강릉 맛집 아닌 속초 맛집 엄지네 포장마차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